자, 1번 인수분해를 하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인수분해하는 공식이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죠. 따라서 얘는 2의 세제곱이니까 인수분해를 하면 x 더하기 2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의 제곱 4 이렇게. 그럼 답이 x는 마이너스 2 또는 얘 짝수공식에 대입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얘가 3이 되니까 마이너스 3이 되니까 여기 3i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차원 조립제법으로 풀 건데 1 대입하면 0이고 그러면 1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2창이 없죠. 플러스 3 마이너스 이렇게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이렇게. 일단 중간 부분까지 쓰면 일단 x 마이너스 1하고 지금 여기를 순서대로 써야 되겠죠. 밑에 목 있는데 여기를 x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인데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플러스 2 플러스 2가 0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을 할 거야. 그러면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그 다음에 곱하고 여기를 잘못 썼군요. 여기가 곱하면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3 플러스 3이니까 얘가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1. 따라서 지금 이제 여기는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이쪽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 이렇게 써야 되겠습니다. 그럼 x는 답이 1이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얘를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5가 되겠네. 이렇게. 따라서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조립제법 1 집어넣으면 0이죠. 그러면 1, 1, 2창 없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로 조립제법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 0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중간 부분이 몫이 x세제곱 더하기 2x제곱 x세제곱 더하기 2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0이 되겠죠. 그럼 이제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 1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0. 따라서 앞쪽은 x 플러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렇게 써야 되고 여기는 이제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은 0인데 얘를 이제 근의 공식 대입을 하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근의 공식 대입하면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3이니까 3i가 되겠지. 이렇게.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4번. 자, 지금은 2를 집어넣어도 0이, 그러니까 2를 집어넣어도 0이 되지 못하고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도 0이 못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4번 문제는 일단 조립제법으로 풀 수가 없어서 지금 답만 봐도 2차식 곱하기 2차식이라는 얘기인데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계수가 같고 이렇게 같은 걸 상방방정식이라고 한다고 했죠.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눕니다. x제곱으로 나누면 x제곱, 여기도 x제곱으로 나누면 얘는 3x고 여기는 x제곱으로 나누면 이게 x제곱 이렇게 다 분모에다 이렇게 x제곱으로 쓴다고 그랬죠. 이렇게 마이너스 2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분의 3 x제곱분의 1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일단 얘를 먼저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이렇게 쓰고 얘랑 얘랑 마이너스 3으로 묶어서 이런 식으로 쓴다고 그랬죠. 그럼 얘를 t라고 하면 얘는 t제곱이 아니고 t제곱 빼기 2라고 했죠. 그럼 여기까지 t제곱 빼기 2인데 뒤에 상수항 마이너스 2가 있어서 마이너스 4는 0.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4는 0. 따라서 지금 우리는 t의 값을 찾았는데 t가 마이너스 1이거나 t가 마이너스 4죠. t가 마이너스 1이란 말은 우리는 얘를 치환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거나 이거를 풀기 위해서 양변에 x를 곱하는 거야. x를 곱하면 요렇게인데 이제 넘겨서 2차식은 0을 만들고 이제 근의 공식 대입해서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 이런 식으로 답을 하나를 찾고 그 다음에 t가 4일 때도 해야 되죠. 그럼 x 더하기 x분의 1이 4일 때 마찬가지로 양변에 x를 곱해서 이쪽으로 넘길 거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이 될 텐데 얘는 짝수 공식에 대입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3 이렇게. 그럼 2 플러스 루트 3이고 답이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빠져 있네요. 이렇게 2번이 정답. 다음 5번은 지금 이제 복 2차식이죠. 복 2차식은 x제곱을 a라고 치환하고 x제곱을 a라고 치환하면 얘는 a제곱이고 플러스 a 빼기 12는 0이니까 지금 이거는 뭐 인수분해 되는 거라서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따라서 a가 마이너스 4이거나 또는 a가 3이 되어야 하는데, 그럼 우리는 x를 구하는 거니까 x제곱이 마이너스 4이거나 x제곱이 3이 돼야 된다고. 제곱이 없어지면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도 제곱이 없어지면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요렇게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지워버리고 그럼 i라고 쓰고, 그 다음에 루트 4는 2가 돼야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i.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6번. 지금 이제 복이차식을 이제 x제곱을 a라고 치환을 하고 대입을 했더니 a제곱 더하기 4a 플러스 16은 0이라 인수분해가 안 되는 상황이죠. 따라서 a제곱 더하기 16 그대로 쓰고, 여기 이제 완전 제곱식 되려면 8a가 있어야 되는데 원래식이 유지돼야 되니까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거를 완전 제곱식 이렇게 묶고 이제 다 끝나고 나면 a에다가 x제곱을 집어넣을 건데 완전 제곱까지 묶고 나서 a에다 x제곱을 집어넣으면 얘가 2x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제곱 빼기 제곱이라 이제 합차를 해야 된다고 했죠. 합차. x제곱 더하기 4하고 2x를 한 번은 더하고 x제곱 더하기 4하고 2x를 한 번을 뺄 거니까 이렇게 써야 된다고 했죠. 그럼 각각 짝수공식에 대입하면 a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3이니까 3i, 또는 얘는 대입하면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어차피 답이 여기는 똑같겠죠. b제곱 마이너스 ac가 3이니까 마이너스 3이니까 3i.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 1번이 2번이구나. 다음에 7번. 7번은 일단 같은 부분이 보여서 얘를 이제 a라고 치환을 할 거죠. 그럼 a-1, a 플러스 3 마이너스 5는 0이니까 전개를 하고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 얘까지 하면 마이너스 8은 0. 인수분해를 했더니 a 플러스 4, a 마이너스 2. 이제 a 값을 답을 마이너스 4 또는 2를 찾았는데 우리는 x를 찾을 거니까 x제곱 더하기 4x를 치환했죠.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2 이렇게. 이거는 x 플러스 2의 제곱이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 중근하고 그 다음에 이쪽은 짝수공식에 대입하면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2가 되니까 여기가 6이 되겠죠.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금 8번은 인수분해가 돼 있어서 중근을 갖는다는 말은 이 방정식이 진짜로 중근을 갖거나 따라서 판별식이 0이 되거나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얘가 0이 되거나 따라서 p제곱이 24죠. 그럼 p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4, 뭐 2루트 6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6 24니까 그럼 답이 루트 26이 2루트 6이거나 마이너스 2루트 6이거나. 그럼 두 번째 상황은 얘가 3을 갖고 있기, 마이너스 3을 근으로 가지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게 인수분해가 요렇게 돼버린다면 인수로 갖고, x 더하기 3을 인수로 갖고 있어 돼버린다면 이제 마이너스 3이 중근이 된다고 했지. 그럼 이제 x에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서 정리를 한 게 이제 또 다른 정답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3p가 마이너스 15니까 p는 5. 그럼 이렇게 답이 세 가지인데 얘네들을 다 더하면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한 근이 마이너스일 때 나머지 두 근을 구하죠. 그럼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서 한 근을 a 값을 찾습니다. 이렇게. 따라서 a가 마이너스 1이고 그럼 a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고 나머지 두 근을 찾으려면 이제 조립제법을 해야 되겠죠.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한 근이 마이너스니까 이거 바로 마이너스를 조립제법 하면 돼요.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면 0. 따라서 앞에 x 플러스 1은 이게 원래 마이너스 1 근인 거고 이 방정식의 나머지 두 근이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 그럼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짝수 공식에 대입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플러스 1이니까 2가 되겠네. 그래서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0번. 자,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알파, 베타, 감마의 합이 a분의 마이너스 b 0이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개씩 짝지어서 곱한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의 합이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가 1이 된다고, 마이너스 1 이렇게. 이게 지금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일단 첫 번째 2차항이 안 바뀌고, 바뀌고 안 바뀌고 바뀌고 이렇게 순서대로. 그러니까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인데 지금 b가 0에서 좀 헷갈린 거예요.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마이너스 a분의 d 부호가 이렇게 순서대로. 우리가 구하는 새로운 방정식의 이제 세 개를 다 더해 보는 거죠. 얘랑 얘 베타 플러스 1이랑 감마 플러스 1 다 더해 볼 거야. 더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0이니까 답이 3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두 개씩 짝지어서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쓰는 거지. 그러면 알파 플러스 1, 그 다음에 베타 플러스 1, 감마 플러스 1을 이렇게 써야 되는데, 아이고, 다시 알파 플러스 1하고 베타 플러스 1을 곱하고, 그 다음에 베타 플러스 1하고 감마 플러스 1을 더하고 곱하고, 그 다음에 감마 플러스 1하고 알파 플러스 1을 곱하는 거라고 했죠. 그럼 이것들을 정리하면 뭐 일단 알파 베타도 있고, 그 다음에 베타 감마도 있고, 다 네 번씩 곱해서 정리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감마 알파도 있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들이 다 두 번씩 나옵니다. 그리고 상수항인 1인 상수항인 1이 세 번 나오는 거고, 이렇게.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마이너스 2고 얘가 0이니까 필요가 없고, 얘는 3이니까 얘는 1이 돼야 되겠네. 그 다음에 세근의 곱, 새로운 방정식의 세근의 곱은 요렇게. 그럼 얘네들은 곱하면 알파 베타 감마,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알파 플러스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마이너스 2고 얘는 0이고 얘는 플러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러면 세근의 합이 3이니까 일단은 합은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는 얘가 1 돼야 되죠. 여기가 얘는 부호 그대로니까 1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세근의 곱은 부호를 바꿔 써야 되니까 C가 플러스 2가 돼야 되겠네. 이렇게. 그럼 A, B, C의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3, 1, 마이너스 2가 정답이 C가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 C가 플러스 2, 플러스 2. 얘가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11번. 자, 지금 요 식에서 보면 일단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4고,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3이고 알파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2죠. 부호를 바꾸고 안 바꾸고 바꾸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전개를 하면 알파 베타 감마 이게 다 곱하는 거야. 이렇게. 알파 베타도 있고 베타 감마 감마 알파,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플러스 1 이렇게 된다고 했죠. 얘가 마이너스 2, 얘가 3이고 얘가 4고 뒤에 플러스 1이 있으니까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2번. 자, 식에서는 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합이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의 합이 3이고 알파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5니까 부호 바꿔서 플러스 5가 되죠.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건 이건데 얘는 이제 통분을 하면 알파 베타 감마분의 앞에는 베타 감마, 가운데는 알파 베타가 없으니까 알파 감마고 그 다음에 뒤에는 알파 베타인데 얘가 지금 5라고 나와 있고 이거는 뭐 순서가 바뀌어 있지 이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5분의 3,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3번. 자, 세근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뭐 세근의 합곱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인수분해가 이렇게 돼야 돼요. x 플러스 1, x 플러스 3, x 플러스 5를 이걸 전개하는 거죠. 이렇게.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전개하면 x 세제곱 플러스 9x제곱 23x 플러스 15는 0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 정답. 자, 지금 얘가 근이라는 말은 나머지 한 건 1 플러스 루트 3이 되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세근의 합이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는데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1하고 1 마이너스 루트 3하고 1 플러스 루트 3을 더한 거라고. 더하면 얘가 1이 돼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1이 되겠네. 그 다음에 b는 두 개씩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더하는 거죠. 그럼 앞에는 곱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얘랑 얘랑 곱한 거는 합차니까 1 빼기 2라 2가 돼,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그러면 루트 3이 사라지고 얘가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근의 곱이 마이너스 c, 세근의 곱은 마이너스 1하고 1 마이너스 루트 3하고 1 플러스 루트 3하고 곱하는 거죠. 얘가 마이너스 2여서 곱하면 2가 돼야 되니까 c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네. C는 마이너스 2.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7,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5번. 자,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3이고 나머지 한 근은 1 마이너스 루트 3이고 또 다른 한 근이 모르니까 알파라고 할 거야. 근데 지금 상수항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세 근의 곱을 먼저 구하는 거지. 1 플러스 루트 3하고 1 마이너스 루트 3을 먼저 곱하는 거야. 곱하고 알파를 곱한 게 a분의 마이너스 d니까 마이너스 4가 돼야 된다고. 얘가 마이너스 2알파가 마이너스 4니까 나머지 한 근은 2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럼 세 근의 합 2하고 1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하고 1 마이너스 루트 3을 더한 게 얘가 a분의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p가 돼야 되죠. 그러면 p가 마이너스 4란 얘기네. P가 마이너스 4. 그러면 이제 두 번씩 이렇게 2하고 1 플러스 루트 3 곱하고 그 다음에 2하고 1 마이너스 루트 3 곱하고 두 개씩 짝지어서 이 곱한 합이 얘가 a분의 c니까 얘가 q가 돼야 되는 거죠. 얘가 q. 전개하면 2 플러스 2 루트 3, 2 마이너스 2 루트 3. 얘는 합차라 마이너스 2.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니까 q는 2가 되겠습니다. Q는 2. 그래서 15번의 정답은 2번이 정답.